다 열심히 도와줬어. 많이 도와줬어. 19금 풀으라고? 오늘 그만 풀을게요, 여러분. 풀게요. 나 연습 너무 고맙더라. 진짜 성균이 형하고 몽이하고 우리 성현이하고 너무 고맙더라, 진짜. 음주스타요? 지금 누구 있어요? 제 부종화 <clears throat> 게임 하고 싶은데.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성현이가 11시에요, 여러분들. 제가 7시고. 이건데 이 게임은 근데 좀 후달려가지고 그 정도는 못 됐을 거야. 그 13분 막 이렇게 못 됐을 텐데. 이 게임은 만약에 쪼여져 있었어. 제가 쪼여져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까지는 게임을 못 했는데 이렇게 멀티 먹으면서 제가 애초에 그린 그림이에요. 이게 여기를 일부러 줘요. 제가 7시인데 제가 2스타를 하고서 3팩에서 여기를 일부러 줘요. 멀티를 여기를. 그러면 보세요. 여기 이게 성현인데 여기에 치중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 혹시나 뚫리면 멀티가 깨지니까. 저는 여기서부터 라인을 이렇게 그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부터 먹고 밑에 제가 멀티가 훨씬 빠르죠. 보세요. 성현이 여기까지 먹었는데 저는 이미 두 개를 더 먹고 있어요. 여기 애쉬 보내면서. 이건데 보세요. 그러고 포인트가 이 레이스. 이 레이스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멀티 제거 역할을 해요. 멀티를 계속 견제해주는 거야. 그러면 시선 끌렸을 때 보세요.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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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을 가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 two star는 걸릴 수가 있어. 여기다 지으면. 근데 여기에 지으면 안 걸려요. 여기에 이렇게 13분에 배틀 찍는 거. 이것도 근데 엄청 빠른 배틀이에요. 진짜. 왜냐면 상황이 초반에 빡셌으니까. 13분 때 원래 떴었는데 이건 좀 빡센 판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dropship 뽑는 척 하면서, 물론 이거 보면 눈치채는데 그래도 이렇게 빠른 배틀은 예상하기 힘들어요. 나는 이제 여기서 지상유닛 지키면서, 근데 여기를 게임할 때 많이 뺏겼어요. 여기를 뺏기는데 어차피 배틀 나오면 제 거예요. 그리고 이 레이스로 계속 멀티 견제 조금씩 해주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준비했지. 근데 여기도 안 뺏겼지. 이 판은 미네랄이 많잖아요. 이제 여기서부터 배틀 순회 공연 배틀 그냥 계속 뽑는 거야. 5마리씩. 여기 starport도 일부러 여기다 짓고 뽑을 수 있는. 여기 혹시나 스캔 떨어질까봐.
형님 이렇게 해서 근데 이렇게 해서 다 보여줘야 한다는데 다음 시즌 뭐 태풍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우승한 게 보여드리는 거죠. 이거 나왔으면 진짜 이거 레전드인데 좀 아쉽네 이게. 아 물론 우승해서 좋긴 한데 이게 좀 아쉽네. 이건 진짜 레전드였는데. 내가 생각하면서도 와, 이 전략은 진짜 좋다 이 생각을 했거든 내가 게임하면서. 오늘 전략적으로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제가 말했잖아요. 테테전의 끝을 보여준다고 진짜 말했잖아요. 저는 약속한 거 한 번 뱉은 말은 지키려고 해요. 진짜로. 이게 끝이에요. 이 배틀, 이 초패스트 배틀이 진짜 테테전의 끝이에요. 뭐 물론 멀테도 있겠지만 이런 뭐 전략을 준비해 성현이가 이길 것 같다고 그랬어. 그냥 이거 좋은 것 같다고.